픽업트럭의 세계에서 내구성, 강인함, 신뢰성의 아이콘이라 불리는 모델이 있다면 단연 별표 별표 토요타 하이럭스, 히로 별표 별표입니다. 수십 년 동안 하이럭스는 사막, 산악, 도시와 오프로드 어디서든 최고의 성능을 발휘하며 전 세계적으로 깨지지 않는 전설이라는 명성을 쌓아왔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등장한 토요타 하이럭스 2026. 이번 모델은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닙니다. 강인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품고 미래지향적인 기술과 고급스러운 감각을 더해 완전히 새롭게 재탄생했습니다. 블루외관 디자인 압도적 존재감. 하이럭스 2026 위 첫인상은 단 한마디로 표현됩니다. 강렬함. 토요타는 이번 모델에 새로운 공격적인 전면부 디자인을 적용했습니다. 크롬과 블랙으로 마감된 대형 그릴, 매트릭스 LED 헤드램프, 세련된 안개등은 도로 위에서 절대적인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측면은 확장된 휠 아치와 20인치 알로이 휠, 오프로드 타이어로 더욱 당당한 실루엣을 보여줍니다. 후면부는 full LED light bar tail lamp와 전동 tailgate가 적용되어 한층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럭셔리와 파워를 동시에 갖춘 디자인. 이제 하이럭스는 도시의 세련된 라이프스타일과 거친 오프로드 모험을 모두 아우릅니다. 국립공원 퍼포먼스 모든 지형을 정복하다. 하이럭스의 진짜 가치는 엔진 성능에 있습니다. 2026년형은 다음과 같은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2.8L 터보 디젤 엔진 최고 출력 210마력 이상, 500Nm 토크. 오프로드의 제왕다운 성능, 3.5L V6 하이브리드 엔진 강력한 힘과 연비를 동시에 잡은 미래형 파워. 마일드 하이브리드 버전 배출가스 저감과 효율을 고려한 친환경 옵션. 트랜스미션은 6단 자동과 10단 자동 두 가지가 제공되며 주행 상황에 따라 매끄러운 변속을 구현합니다. 또한 차세대 4X4 시스템이 탑재되어 모래, 눈, 진흙, 암석 등 다양한 주행 모드로 완벽 대응합니다. 전자식 rear differential lock, 향상된 서스펜션, 높은 지상고까지 더해져 그 어떤 도전도 거침없이 정복합니다. 소파와 전등 실내 공간 강인함 속의 럭셔리. 하이럭스 2026 위 실내는 픽업트럭을 넘어선 프리미엄 SUV 수준의 고급감을 보여줍니다. 가죽 시트 열선, 통풍 기능 포함, 장거리 주행에서도 최상의 편안함. 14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AI 음성 명령 지원. 12, 3인치 풀 디지털 계기판 주행 모드에 따라 customize 가능. Panoramic 선루프와 ambient mood 조명 세련된 분위기 연출. 다양한 수납 공간과 개선된 적재함 설계 픽업 본연의 실용성 강화. 운전석은 메모리 기능 전동 시트가 적용되어 마치 고급 세단에 앉은 듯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위성 안테나 첨단 기술 스마트 픽업트럭의 시대. 하이럭스 2026은 단순히 강한 차가 아닙니다. 스마트한 차이기도 합니다. ADAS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긴급 자동 제동.
360도 3D around view 카메라 좁은 공간 주차도 완벽하게 지원. 스마트 커넥트 시스템 스마트폰으로 원격 시동, 공조 제어, 차량 위치 추적 가능. OTA 무선 업데이트 지속적인 소프트웨어 최신화, 무선 충전, 옵시포트, 인버터 전원 공급 언제 어디서든 전자기기 충전 가능. 하이럭스 2026은 이제 단순한 트럭이 아닌 똑똑한 파트너입니다. 방폐 안전성 철옹성 같은 보안. 토요타는 이번 모델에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3.0을 적용했습니다. 보행자, 자전거 감지 긴급 제동 시스템, 레이더 크루즈 컨트롤, 차선 이탈 경고 및 조향 보조, 교차로 충돌 방지, 후측방 경고 및 후방 교차 경고, 강화된 섀시와 충격 흡수 구조로 안전성을 극대화했습니다. 하이럭스 2026은 말 그대로 움직이는 요새입니다. 로켓 주행 감각 거친 길에서도 부드럽게. 하이럭스 2026은 강력한 오프로드 성능을 유지하면서도 승차감의 혁신을 이루었습니다. 개선된 서스펜션 오른쪽 화살표 노면 충격 최소화, 정숙성 강화 오른쪽 화살표 고속 주행 시에도 고급 세단 수준의 정숙성, 정밀한 스티어링 오른쪽 화살표 도시 주행부터 오프로드까지 안정적인 핸들링, 터프함과 부드러움의 완벽한 균형, 이것이 바로 하이럭스 2026의 진정한 매력입니다. 지구 글로벌 트림 전 세계를 위한 맞춤형 픽업. 하이럭스는 아시아, 아프리카, 호주, 유럽 등 전 세계 어디서나 사랑받는 모델입니다. 2026 버전은 다양한 소비자층을 위해 맞춤형 트림을 제공합니다. 워크호스 트림 실용성 중심, 비즈니스 용도, 어드벤처 트림 오프로드 최적화 버전, 럭셔리 트림, 이그제큐티브, SUV 대체 가능한 프리미엄 픽업, 하이브리드 트림 친환경과 파워를 동시에 원하는 소비자용. 전구 왜 하이럭스 2026인가? 하이럭스 2026은 단순한 픽업이 아닙니다. 전통과 혁신의 결합체입니다. 강력한 퍼포먼스, 스마트한 기술, 고급스러운 감각을 모두 품고 있어. 이제 하이럭스는 일하는 차가 아니라 인생을 함께하는 차로 거듭났습니다. 과녁 명중 최종 평가. 토요타 하이럭스 2026은 오랜 세월 쌓아온 전설의 강인함과 최신 기술이 만나 탄생한 걸작입니다. 힘과 효율, 터프함과 럭셔리, 전통과 미래, 이 모든 것을 완벽하게 균형 잡은 궁극의 픽업트럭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검지손가락 오른쪽으로 결론, 만약 모든 걸 다 해낼 수 있는 차를 원한다면 그 답은 하이럭스 2026이다. 반짝임 이 리뷰는 귀하의 VVIP Auto Series 영상용으로 특별히 각색된 1500단어 풀 버전입니다.